선화 더 와이즈를 방문해주신 고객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저희 힐스테이트 선화 더 와이즈의 사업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는 인프라와 프리미엄 순서로 네 가지씩 차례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신주거 인프라입니다. 당사업지는 선화동 재개발 집중구역에 선보일 예정으로 선화동은 향후 주거 인프라가 가장 많이 개선될 지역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사업지 주변으로는 기공급 육천이백칠십 세대와 분양 예정인 칠천사백사십삼 세대까지 총 만 삼천 세대로 지역 변모 중에 있습니다. 특히 저희 단지를 포함한 전체 약 오천 세대의 신규 단지들과 함께 사십구 층 초고층 높이의 랜드마크 선화동 주상복합타운으로 선보일 예정입니다. 이는 강남 도곡동, 해운대 마린시티, 세종시보다 더 많은 전국 최대 규모의 마천루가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대전천 중심의 대전 그린 뉴딜 사업이 진행 중에 있으며 대전역 일원과 도청 이전지 일원이 도심 융합특구로 선정되었습니다. 이로써 선화동 일대는 기존 주거 밀집 개발이 아닌 경제, 문화, 주거가 복합된 개발이 본격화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교통인프라입니다. 충청권 광역철도 및 대전선 사업이 중촌역을 통과할 예정이며 대전 도시철도 이 호선이 이십팔 년 개통될 예정이고 대전, 충북을 잇는 광역 비알티까지 추가 계획 중에 있어 더욱 빠르고 편리한 광역교통망을 기대해 보실 수 있습니다. 더불어 사업지 주변 버스 정류장 네 개소와 차량 진출이 용이한 동서대로가 인접해 대전 전역으로의 이동이 편리합니다. 교육 인프라입니다. 당 사업지는 선화초 배정 예정이며 중학교 진학 시에는 선화초가 속해 있는 동부 이 학교군 총 일곱 개 중학교 중 배정될 예정입니다. 일곱 개소의 중학교 모두 단지 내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 점 오 킬로미터 내 고등학교가 여덟 개소 위치하고 있어 대전 지역 내 가장 많은 고등학교가 인접하고 있으며 대성고, 중앙고 등 전통적인 명문학군과 목동 학원가까지 우수한 교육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입니다. 주변 대전천과 녹지공원, 종합병원, 보건소가 인접하며 대형마트와 상권 접근성까지 뛰어난 풍부한 인프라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탁월한 입지의 선화동은 향후 신주거, 신산업, 문화특구로 이루어져 주거, 문화, 산업은 물론 사십구 층 초고층 높이의 오천 세대까지 대전을 대표할 새로운 랜드마크로 재탄생할 지역입니다. 특히나 이 비전의 중심에는 저희 힐스테이트 선화 더 와이즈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기대하는 자리, 모두가 부러워할 이름, 힐스테이트 선화 더 와이즈의 프리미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대전 지역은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됐습니다. 특히 저희 힐스테이트 선화 더 와이즈는 가점이 낮아도 당첨 가능하며 입주 전 전매 가능, 집과 분양권이 있어도 대출 가능, 직접 거주하지 않아도 비과세가 가능한 다양한 정책 프리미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상품 프리미엄입니다. 최고 사십구 층 높이의 다섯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선호도 높은 중형 평형대부터 희소가치가 높은 대형 평형대까지 총 팔백오십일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평면 특화로는 삼 면 발코니를 계획하여 전면과 후면, 측면 서비스 면적까지 제공해 더욱 넓은 실사용 면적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이는 같은 전용 면적인 팔십사 타입과 비교했을 때 타사 대비 약 오 평 정도 넓은 실사용 면적을 자랑합니다. 또한 팔십사 타입의 경우 타 상품 백사 타입인 사십 평대와 비교 시에도 동급의 실사용 면적을 자랑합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 평면입니다. 삼 면 개방형, 삼 면 발코니로 구성되어 있으며 알파룸, 보조주방, 광폭 드레스룸, 팬트리까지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알파룸 확장 시에는 무려 육 점 삼 미터 사이즈로 오십 평형대급 거실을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백오 타입 평면입니다. 삼 면 개방형, 삼 면 발코니로 구성되어 있으며 광폭 드레스룸, 알파룸, 보조주방, 팬트리부터 자녀방 드레스룸까지 희소가치 높은 대형 평면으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천장고까지 굉장히 높게 설계했습니다. 기본 천장고 이 점 육 미터에 우물 천장고 십 센티미터를 더해진 무려 이 점 칠 미터의 높이로 타사 대비 최대 사십 센티미터 더 높은 천장고로 설계해 개방감을 극대화시켰습니다. 단지 내 상가로는 일, 이 층의 스트리트몰로 조성되어져 주변 상업시설과 연계되는 편리한 주상복합 프리미엄과 향후 고품격의 카페 거리까지 구성될 예정입니다. 또한 커뮤니티 공간으로는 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타석 지디알 실내 골프 연습장과 피트니스 센터, 공유 다이닝, 키즈 특화 공간 등 다양한 여가 생활과 함께 상업시설까지 한 번에 누리는 원스톱 라이프를 실현할 것입니다. 주차 공간입니다. 사업지 주변 단지들의 주차 대수는 상당히 협소합니다. 하지만 저희 힐스테이트 선화 더 와이즈는 지역 최대 주차 대수인 일 점 오일 대 일의 넉넉한 주차 대수를 확보하였습니다. 기존보다 넓은 광폭 주차 공간으로 설계하여 최대 삼십 센티미터 넓어진 광폭 주차 공간을 무려 약 사십이 퍼센트 적용해 더욱더 여유롭고 안전한 주차 공간으로 계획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 힐스테이트 선화 더 와이즈만의 혜택으로 하이엔드 컨시어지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강남 하이엔드 상품에서 검증된 전문업체와 제휴하여 최상급 서비스를 이 년간 무상으로 제공할 예정으로 호텔 같은 삶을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더불어 상가 이 층으로는 유명 교육업체인 대치누리 학원가가 입점되어 대치동 스타 강사들의 다양한 커리큘럼으로 자녀들을 위한 최고의 교육 프리미엄까지 누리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 힐스테이트. 이름만으로도 자부심이 되는 그야말로 보장된 브랜드 프리미엄까지. 저희 힐스테이트 선화 더 와이즈에서 고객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 가치를 높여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사업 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 아울러 방문해주신 본 모델하우스 이 층에는 모형도와 유니트를 관람하실 수 있으니 가시는 시간까지 즐거운 관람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